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오늘은 COX에서 75% 배열 알루미늄 키보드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파스텔 톤의 예쁜 colorway로 출시하였는데요. COX CF75 풀 알루미늄 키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quick guide와 매뉴얼, USB C타입 케이블, 키캡 스위치 리무버, 여분의 스위치 두 알, 포인트 keycap, USB dongle이, 그리고 COX CF75 풀 알루미늄 키보드가 되겠습니다. 컬러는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는데 블루레몬 젤리와 핑크소다 젤리가 출시되었습니다. 컨셉이 확실히 남성보다는 여성 유저분들 취향을 저격한 컬러라는 느낌이 확 들죠. 특히 키캡 디자인이 독특한데 젤리 타입의 PBT keycap입니다. 반투명의 매트하면서도 손가락 끝에 전해지는 느낌이 정말 부드러운데요. 요즘 앱코 COX가 키캡에 신경을 진심으로 많이 쓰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제 생각에는 이런 스타일의 키보드가 1년 전에 나왔다면 아마 불티나게 판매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반투명 키캡 소재로 LED가 은은하게 잘 투과되어서 CF75 키보드 RGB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확실히 일반적인 PBT keycap 디자인으로 출시했다면 키보드 자체만으로 놓고 봤을 때 상품성이 조금 아쉬웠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 키캡으로 인해 포인트가 확실해지는 연출 효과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무게는 알루미늄 키보드 치고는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 COX에서는 내구성과 질감에 신경을 쓴 3단계 분체 도장이라 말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만져보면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고 엄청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아니지만 이 정도 가격에 흔히 보던 적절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판에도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쓴 모습이 보였는데요. 하판을 보시면 무게추 디자인을 깔끔하게 마무리한 모습입니다. 밝은 느낌과 더불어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적이네요. 이 COX 로고 라인의 전체적인 느낌 역시 어색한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스위치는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한데요. HMX 더킹 스위치와 HMX 오렌지 스위치 선택이 가능합니다. 더킹 스위치는 우리가 흔히 듣던 하이 피치 사운드를 구현해주는 스위치입니다. 오렌지 스위치는 low pitch 사운드를 들려주는 스위치인데요. 키압은 42g인데 제 개인적인 취향은 이 오렌지 스위치가 가장 좋았습니다. 좀 더 정숙하면서도 정갈한 느낌이 잘 살아있어서 하이 피치 사운드의 피로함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듯한 느낌의 스위치입니다. 내부 역시 분해를 해보면 이제는 너무나 당연한 폼떡 흡음재로 가득 차 있는데요. 살짝 특징이라고 한다면 12개 실리콘 가스켓 적용이 되어서 울림과 진동을 충분히 잘 잡아주고요. 손끝에서 타건했을 때 편안하고 푹신푹신한 폼떡 사운드를 제대로 즐기실 수 있는 키보드입니다. 흡음재 퀄리티는 이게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을 수 있는데 하부 흡음재는 정말 많이 아쉬웠는데요. 흡음재 역할은 물론 하겠지만 뭐 질감이라든지 퀄리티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요즘 10만원대 알루미늄 키보드에서 흡음재 퀄리티가 괜찮은 제품들 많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뭐 흡음이 아예 안 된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배터리는 8000mAh로 넉넉한 양을 제공하고 있고요. 75% 배열을 사용하시다 보면 넘버 패드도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저번 시간에 이어 또 COX에서 출시한 넘버 패드를 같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COX CKP01 프로 3모드 기계식 넘버 패드인데요. 전에 소개시켜 드린 유선 넘버 패드 모델보다 훨씬 더 만듦새가 괜찮은 제품인데요. 역시나 가장 큰 장점은 3모드 유무선 블루투스 모드까지 적용이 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제품입니다. 귀여운 볼륨 노브와 스위치는 후아노 스카이 스위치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정숙하면서도 낮은 키압으로 부드러운 리니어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넘버 패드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가성비 좋은 넘버 패드를 찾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38,900원에 판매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COX 네이버 스토어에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OX CF75 타건 사운드 함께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COX에서 출시한 알루미늄 키보드 CF75를 살펴보았습니다. 독특한 키캡 스타일과 화사한 파스텔톤 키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알루미늄 키보드를 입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만한 키보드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최근에 출시한 에보80 IX 커스텀, GX87 정도 쓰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 리스트에 올리실 필요가 있을까 싶은 그런 키보드 제품이었습니다. 오늘은 COX에서 KEYNORI 구독자님들을 위해 또 키보드 한 대 제공해 주셨는데요. 블루레몬 젤리 컬러 한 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KEYNORI 채널 구독해 주시면 다양한 키보드 관련 정보와 더불어 마우스 등 빠르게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